안녕. 아이나, 잘 지내지? 음, 보고 싶은 아이니, 어, 어, 지금은 선생님으로, 어, 문안 인사할게. 우리 아이니가 정말 찬양하기를, 예배하기를, 기도하기를 사모해서 정말 잘할 때 선생님은 너무너무, 어, 아이니가 자랑스러웠어. 아마도 서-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이니의 모습을 더 많이 기뻐하셨을 거야. 어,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음, 예배도 하지도 같이 모여 어, 찬양하지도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니는 나름 씩씩하게 잘 이겨내리라 선생님은 믿어. 우리 아이니가 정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정말 하나님께 더욱더 사랑받고 칭찬받고 그런 아이니가 되게 하시, 하시도록 어, 선생님이 기도할게. 아이나 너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해. 우리 아이니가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고 있다. 선생님과 만나자. 그래, 사랑하고 축복해. 아이나 안녕.